하나님 말씀 사사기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십이 절이 아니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저번 주에 읽은 부분인데요. 잘 아시는 내용인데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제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도 보시고 말씀을 펴놓으시고 보시, 보셨으면 합니다. 이십일 절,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이 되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퍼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통념인가 진리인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통념이란 말은 널리 사람들에게 통하는 말이란 뜻이죠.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통념. 널리 일반적으로 이제 다들 그렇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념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모든 교인들이 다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그게 진리는 아닙니다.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뭐 특별히 그런 문제는 없는데요. 미국 교회 같은 경우에는 어, 뼈아픈 그 인종차별의 역사가 있죠. 그래서 어, 특히 남부 지역에 어, 대규모 목화 농장을 운영했던 이 남부 지역에는 이제 뭐 노예를 대할 때에 뭐 벌을 가하거나 아니면 뭐 도망을 간다든지 이러면요, 잡아가지고 이 매달아서 죽이는데, 목 매달아 죽이는 게 아닙니다. 타이어를 목에 끼워가지고 타이어에 불을 질려서 화형을 했어요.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인종차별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미국 사람들 속에 있었던 통념이 뭐냐? 흑인은 저주받은 놈들인 거예요. 그 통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교회에서도 똑같이 선포가 되고 예수 믿는 흑인들과 예수 믿는 백인들 사이에 똑같이 전부 다 저주받은 놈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아도 통념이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생각보다 통념이라는 게 정말 무서워요.
우리가 다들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그게 항상 맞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그걸 이렇게 비교해봐서 진짜 이게 맞는 건지 정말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알고 있는 우리끼리의 생각들, 다들 뭐 이야기해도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 거, 나도 내 마음속으로 어, 그, 그게 맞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게 진짜 맞는가? 그냥 우리끼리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냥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원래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지를 우리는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참 어려운 문제죠. 그런데 오늘 나오는 이 기드온의 문제도 그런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드온은 어떤 통념을 가졌나요? 기드온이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 기드온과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그렇게 생각한 통념이 있어요. 그게 우리가 어제 저번 주에 읽었었던 여호와의 사자와 이렇게 기드온이 딱 만났을 때에 그때 기드온이 한 말이 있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까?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습니까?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디안 손에 넘겨줬습니까? 그게 그 당시의 통념이었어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가만 계신 거라고, 하나님이 아무런 이적도 안 일으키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맞는 것 같은데 잘 생각해보면 문제는 하나님이 잘못했다고 말하지 자신들이 잘못했다고 말 안 해요. 그게 통념인 거예요. 기드온의 시대의 통념이 바로 그런 거였어요. 누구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전부 다 이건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어찌 이럴 수 있어? 옛날에 이적을 일으켰다면서 왜 미디안의 손에서 우리는 구원해 주시지 않는 거지? 하나님 뭐하고 계셔? 우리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결국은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명기 조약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가 없어요. 자라나면서 아버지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어머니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친구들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동네 어른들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십 년, 삼십 년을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 통념에 대해서, 기드온이 말한 그 내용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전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거 생각보다 무서운 거예요. 지식이 없이 우리끼리 그냥 내 말 맞지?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맞지? 누구 어른 다 그렇게 이야기하던데 어, 다 그렇구나.
이거 진짜 위험한 거예요. 기드온은 그런 문제에 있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본적인 통념들을 딱 드러내요. 그걸 딱 듣고 나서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그 믿음 없는 통념에 사로잡혀 있는 보통 사람과 똑같이 생각하는 기드온을 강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일으킨 기적이 바로 오늘 읽은 이십일 절에 나오는 거예요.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제물을 살라버려요. 왜 이적을 보여주셨느냐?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의 말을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을 믿게 하기 위해서 불을 살라버리죠. 어떤 말을 했죠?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그리고 내가 너를 보내노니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게 안 믿겨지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고 이적도 일으키지 않으셨는데 옛날에 그랬고 지금은 안 하시면서 무슨 소리 합니까? 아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말씀하신 것, 나를 통해서 말씀한 이 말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확 살라버리죠. 근데 그게 예배라고 그랬잖아요. 알지 못했던, 잊어버렸던 신명기에 레위기에 나와 있었던 그 예배의 원형을 이게 딱 보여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제 같으면 만일 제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여기 우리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인도하는데요, 그 어, 떨기나무에 붙었던 그 불 같은 거 있잖아요. 타지도 않고 데이지도 않는 이런 옆에 있는 꽃꽂이 한 여기에 불이 붙어본 거예요. 아, 막 난리 나겠죠. 불이 붙어가지고 뭐가 파란 불이 막 들어서는데 아무도 이 손을 대도 데이지도 않고 그냥 불이 붙어 있어. 아무도 끌 수도 없어. 계속 불이 붙어 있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하나님 여기 계시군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런데 기드온은 그렇게 안 해요. 오늘 기드온의 반응을 잘 보면 기드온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보고 깜짝 놀랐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기드온이 하는 말이 이십이 절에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그전에는 그냥 선지자 정도로 생각했는데 여호와의 사자인 걸 딱 깨닫는 순간, 아, 이게 그 여호와의 사자가 말한 그 내용이 맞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 나라를, 이 민족을 구원하시겠구나라고 막 열정에 불타는 게 아니고요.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죽겠는데 잘못하면? 아이고, 큰일 났다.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게 보았으니까 나는 죽겠구나. 이렇게 대답을 해요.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우리는 그냥 읽고 쓱 지나가는데요, 이게 상당히 황당한 반응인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예배를 드리는데 꼿꼿이 불이 붙으면 우리 뭐라고 생각했냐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고 오늘 우리 읽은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고 막 울고 막 뜨겁게 외치고 이렇게 찬양 안 하겠어요? 근데 이 기도는 희한한 거예요. 아이고, 내가 죽겠는데. 이게 바로 두 번째 통념이에요. 첫 번째 통념은 옛날에 기적을 일으켰던 그 하나님이 왜 역사하시지 않느냐, 왜 우리를 버리셨느냐, 왜 넘겨주셨느냐, 이게 그 당시의 통념이었고, 두 번째 통념은 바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면 죽을 수도 있다는 통념이에요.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하려고 나타나가 사람들 죽여요? 하나님이 뭐가 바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갖다 나타나가지고 죽어봐라, 죽어봐라 이렇게 역사하시겠냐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면 죽어. 하나님의 사자 나타나면 다 죽어. 그런 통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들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옛날에 신명기나 출애굽기 역사하셨던 그 많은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벌하신 때가 있었죠. 그죠? 고라와 이 잘못된 불을 들고 난리치던 그 놈들을 쓸어버린 그런 심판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만 딱 기억하는 거예요. 그것도 앞뒤 다 잘라버리고, 야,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면 우리 다 죽어. 여러분, 제가 이거 왜 장황하게 설명하는 줄 아십니까? 통념이라는 것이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 말씀드렸잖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해서 그게 옳은 게 아니라고요. 내가 자라난 교회에서, 내가 자라는 그 부산에 제가 나, 내가 만났던 그 사람들과 그 어른들의 말들, 그 행동, 그 교회에서 일어났던 일들, 그 문화가 그게 진리가 아니에요. 통념일 뿐이라는 걸 항상 기억해야 돼요. 말씀은 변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과 그 나이대와 그 지역에 따라서 좀 다 문화가 틀릴 뿐이지, 그걸 통념을 그게 진리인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기드온은 두 가지 통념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가장 뼈아픈 것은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도요, 하나님을 오해하는 그 마음, 하나님의 사자 나타나면 죽는다, 나도 죽겠구나. 왜 죽어요? 죽인다는 말을 한 적도 없고 아무런 말도 안 했는데도 하나님의 뜻은 다 냅둬버리고 지가 죽을 거 그것만 계속. 기가 막힌 거예요, 사실은. 이제 읽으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화내지 않으시고 말씀하시죠. 이십삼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니 안 죽는다.
근데 여기 뭐, 뭐 이렇게 뭐 경건하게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뭐 멋있어 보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안 죽어, 걱정하지 마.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안심하고 난 다음에 쌓은 제단의 이름이 여호와, 여호와 샬롬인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죽이실 줄 알았는데 안 죽이셨구나. 하나님은 평화이시구나. 그래서 그걸 기억하기 위해 쌓은 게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부끄러운 거예요. 부끄러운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은 그걸 알게 되는 과정이 정말 부끄럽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죠. 오죽 안 믿으면, 오죽 믿지 않으면 두 번이나 기적을 일으켜야 돼요. 두 번이 나타나서 그 귀, 자, 두, 두, 기적이 두 번이잖아요. 불살라버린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여호와의 사자가 사라지고 없는데 안 보인다 했죠 지금. 떠나서 보이지 않더라. 근데 죽을까 봐 벌벌 떠니까 하나님께서 이십삼 절에 음성으로 들려주세요. 기적이 두 번이에요, 두 번. 그러고 나서 이제 안심을 하고 믿어요. 참 답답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우리의 모습이 이렇게 겹쳐 보여요. 참 믿게 하기 힘들죠. 근데 이게 기드온의 이 모습이요, 이 하나님을 처음 만나고 이렇게 하나님 일을 시작하기 곧 처음 그 부분이 잘 보면 모세와 참 비슷해요. 모세도 그랬거든요. 하나님 저 못합니다. 저 못해요. 저 말 못합니다. 근데 여러분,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하는 그 부분을 보면요, 끝까지 말 못한대. 하나님 열받아가지고 아론 시킬게. 요 장면이 딱 있어요. 사실은 기드온이나 모세는 사실 비슷해요. 출발은 비슷한 거죠. 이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함부로 모세를 비난할 수 없고 함부로 기드온을 이렇게 바보 같다고 말할 수 없어요. 출발은 비슷해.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세의 끝과 기드온의 끝이 달라요. 기드온은 끝에 가면요, 자기가 왕 행세를 해요. 복수를 하기도 하고요, 금 모으는데 정신이 빠지기도 해요. 근데 모세는 처음에는 정말 기드온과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그랬는데 가면 갈수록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죠. 결국은 끝을 봐야 돼요. 끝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이렇게 자기들 가지고 있는 통념을 벗어버리고 내 생각이나 그때 유행이나 사람들이 그냥 좋다 하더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계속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드온처럼 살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다들 그렇게 알고 있다고 해서 다들 그렇게 말하고 살아왔다. 내가 칠십 년, 팔십 년 살았는데 뭐 다 그렇게 이야기하던데? 여러분, 아니에요. 우리는 이백 년, 사백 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실은 아무리 나이가 구십이 넘어도요, 길게 산 거 아닙니다. 우리끼리 비교해서 그런 거지. 그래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생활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 통념에 가깝습니까? 진리에 가깝습니까? 여러분, 대부분 통념입니다. 미국 선교사들도 우리나라 와가지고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돼라고 말했던 그 모든 것도 그 미국적인 것이지, 미국 사람들의 통념이지 사실 성경과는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아요. 높은 단에 나무로 된 단을 만들어서 위에 서서 설교하는 그 미국적인 거예요. 그건 통념일 뿐이지 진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뭐 설교단이 어떻게 이렇게 성경이 어디 있냐고요. 고민해봐야 돼요. 내가 지금 믿는 것, 내가 지금 아는 것, 신앙생활은 이렇게 했으면 하겠다는 요게 이게 통념인지 진리인지를 항상 고민해야 돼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유교적인 부분이 이제 아주 강해서 이 부분이 이제 통념이니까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거죠. 최근에 나온 책 중에서 저도 아직 읽지는 못했는데 음, 살려고 하는 책이 이름이 육, 유교를 풀어 쓴 신학자 이런 책이 있어요. 한국적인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건드리는 거죠. 그게 바로 통념을 건드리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의 이 깊이 빠져 있는 유교와 불교, 특히 유교를 이렇게 끄집어내서 우리가 교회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그 통념을 이렇게 풀어보는 거죠. 꼭 필요한 작업이에요. 꼭 필요하죠. 그런 고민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기드온과 똑같이 가게 됩니다. 기드온 시대는 우리와 같이 이렇게 뭐 성경책이 있어서 솔직히 뭐 자, 자세히 읽어보면 되거든요. 안 읽어보는 거죠. 기드온 시대는 핑계할 수 있어요. 잘 모르니까. 문자의 시대도 아니고 책의 시대도 아니니까 어, 솔직히 좀 그런 수 있었죠. 잘 모를 수 있어요. 어, 충분히 이해될 수 있죠. 근데 장경동 목사님 잘 아시죠? 장경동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는 적이 있어요. 교회 와서 전도의 활동이나 행사를 열심히 하는데, 자, 우리 성경 공부 합시다 그러면 입 딱 다물고 집에 가버려요. 관심이 없어요. 그 분들의 통념은 뭐냐면 교회 생활은 항상 바쁘고 신나고 즐거워야 돼. 그래야 뭔가 화끈하고 뭔가 뭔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장경동 목사님처럼 그렇게 재밌게 하고 아, 뭐 유명한 사람도요. 자, 자기 교인들에게 자 공부합시다 그러면 다 집에 다 가버려요.
여러분, 뭐가 더 재밌어요? 뭐가 더 유행이에요? 한국 교회는 뭐 제자 훈련이나 여러 가지 행사들을 하는 것들이 이제 유행이 다 지나가요. 그럼 뭐 할 거죠 이제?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자칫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잘 모르면서 그냥 주워들은 통념으로 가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이 부분을 확실하게 이해하고 말씀에 집중하지 않으면 우리는 기드온의 모습을 분명히 따라갑니다. 그게 제가 걱정하는 부분이에요. 사실은 뭐 저도 지금 우리 하반기에 우리가 이제 상반기에는 작년에도 그랬지만 성경을 이게 한번 싹 다 읽는 걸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어 최근에 제가 이제 발견한 책이 이제 유기적 성경 통독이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책도 엄청 두껍고 이런데 이제 그걸 이제 어, 바꿔서 어떻게든지 좀 성경을 이 흐름에 따라서 읽어보려는 그런 걸 하거든요. 그런 노력과 그런 게 아니면 일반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쭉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들었던 풍월과 통념을 통해서 그런 줄 알아요. 어, 아니에요. 이거 그렇지 않은 게 너무 많아요. 저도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읽으면서. 아차, 이게 학교에서 배운 것과 내가 어릴 때 들었던 그 내용과 비교해 보면 이게 아구가 안 맞는 거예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알고자 하고 그런 열정이 없으면 목사의 자격이 없어요. 뭐 대강 뭐 대강 대강 할 수 있죠. 그러나 사사시대를 잘 생각해 보면 이게 잘못하면 삐끗하면 기드온으로 가요. 기드온의 그 시대로 간다니까요. 저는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고 붙들어야 될 한 문장이, 우리의 신앙이, 나의 신앙이 통념이 아니라 말씀에 기초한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통념이 아니고 좋다 카더라, 이렇게 해왔어, 요즘 이게 참 좋더라, 내 마음에 들더라, 이게 아니고 기준이 뭐냐고요. 어디에 기초하고 있냐고요. 뭘 말하고 있냐고요. 이게 어디로 가느냐고요. 그게 말씀의 근거에서 하나씩 하나씩 맞추어 가고 단추를 꿰듯이 계단 올라가듯이 올라가야 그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강조하지 않으면 우리는 교회는 앞으로 살아남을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믿은 우리가, 먼저 믿은 목사가, 먼저 믿었던 모든 중직자들이 먼저 정신을 전 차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아니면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는 교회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